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이번 시간에는 이제 기울기 이십을 기준으로 해서 시스템을 한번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제 기울기 이십과 시스템의 이해 이렇게 되는데요. 영상의 진행 순서를 이렇게 보면 첫 번째가 기울기 이십을 기준에, 이십에 대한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적구가 날면에 가까이 있는 경우 또는 먼 경우를 서로 저기 분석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일출일몰시스템, 그 다음에 파이브앤하프시스템, 삼십오와 이분의 일 시스템 등 이런 시스템들을 비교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기울기 이십, 이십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공이 여기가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일, 이, 삼, 사, 요 사 포인트에서 이 포인트를 향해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기울기 이제 이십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코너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그래서 무회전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입사각하고 반사각은 이렇게 같다고 표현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좀 더 나가는 부분이 있는데 이 기준을 이렇게 잡으시라는 거죠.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기울기 이십의 한계각은 두 칸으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가운데 이렇게 선을 그으면 여기서 이제 두 칸이 이제 이동된 상태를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두 칸이 이동이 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아마 여러분 다 알고 계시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일적구가 이렇게 이제 이 날면하고 가까이 이렇게 있는 경우에 대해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구하고 이제 일적구와 기울기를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가 이제 기울기 이십이 되죠. 이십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일적구가 있게 되면 보시면 이제 어, 어느 두께 정도를 사용해야지 쓰리쿠션에 도착하는 기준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두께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건 여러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보면 이가 붙어 있을 때, 이 날면하고 붙어 있을 때는 보면 이 세 가지 시스템을 우리가 활용을 합니다. 활용을 하는데 여러분이 어떤 시스템을 활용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세 가지 시스템을 소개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 공의 이제 흐름을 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설명을 세 가지 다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일적구와 두께에 따라서 이제 이게 쓰리쿠션 도착 지점이 이제 변수가 생기는데, 과연 이제 이 시스템하고 맞으려면 일적구가 이 수평으로, 이게 수평으로 진행을 해야만 됩니다. 수평으로 진행되는 두께를 활용을 하셔야 되죠. 그러면서 이제 기울기 이십인 경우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팔분의 일 두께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어, 강한 샷이 아니라 부드러운 샷으로 진행하시면 더 좋죠. 그래서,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무회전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수직으로 여기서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무회전인 경우에는 기울기 영을 형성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만약에 쓰리 팁, 쓰리 팁을 주고 진행을 하게 되면 이런 현상으로 발생해서 이 자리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요 공이 만약에 일적구가 없을 때는 무회전을 진행하면 입사 반사각에 의해서 이렇게 똑같은 분리각으로 진행을 하죠. 근데 요 일적구가 있을 경우에는 쓰리 팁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입사 반사각으로 진행을 똑같이 합니다. 이 부분을 정확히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라는 얘기죠. 요 시스템보다는 요걸 기억하시는 게 우리 당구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럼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됐으니까 그러면 요걸 이제 우리가 이제 시스템별로 한번 분석을 해보자는 거죠. 그럼 시스템에서 우선 일출일몰 시스템을 보자 이거죠. 그러면 여기서 일출일몰 시스템은 수구 자리가 여기가 영이니까 일, 이, 삼, 사, 사가 되고요. 여기는 이제 쿠션 자리가 두 포인트가 영이 됩니다. 그래서 영. 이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은 이 코너 자리가 영이 돼요. 그래서 이 반칸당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사가 나옵니다. 그런데 일출일몰 시스템에서 여러분들 이게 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뭐냐면 요거는 좀 더 회전량을 키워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부드러운, 부드 팔분의 일 두께로 부드럽게 치면서 좀 더 회전량을 살리라는 얘기죠. 그래서 팔분의 일 두께로 치면서 살리면서 이렇게 치면 코너로 도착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사로, 사로 답이 나왔을 때, 사로 나왔을 때는 쓰리 팁을 준용을 하더라도 아니면 좀 더 여러분들이 좀 더 밑으로 이렇게 주셔도 되고요. 그건 여러분들 알아서 치시면 됩니다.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 그럼 여러분들 이제 일출일몰 시스템 가지고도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서, 이렇게 뭐 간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런데 간혹 여러분들 이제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으로도 여러분들 아마 생활하실 수도 있어요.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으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삼십이죠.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여기가 이십입니다. 삼십에서 이십을 치면 그죠? 이렇게 맞고 요 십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근데 이제 공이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십을 마이너스를 해줍니다. 십을 마이너스 하면 코너 쪽에 도착한다. 그래서 이렇게 산출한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방법은 이제 기울기 칸수 계산법인데, 공이 날면과 이렇게 붙어 있을 때는 우선 팁 기준이 무조건 쓰리 팁입니다. 세 시나 아홉 시 쓰리 팁을 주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 기울기가 이십이라는 얘기죠. 그럼 이십이면 마찬가지로 쓰리 팁을 주게 되면, 맥시멈 팁을 주게 되면 마찬가지로 입사 반사각이 똑같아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원리로 이용한 게 바로 기울기 칸수 계산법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형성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만약에 여기서 기울기가 이렇게 좀 더 좁아진다. 만약에 십오, 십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다 치면 비껴치기로 해서 이 코너 돌 수가 없죠. 이게 최소한 맥시멈이니까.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 부분에는 뭐냐면 횡단하고 더블 쿠션은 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횡단도 칠 수 있고 더블 쿠션도 칠 수 있고 아니면 비껴치기 구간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여기는 비치, 비껴치기 구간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십, 십 퍼센트 증가할 때마다 여기는 이렇게 반칸씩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당구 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보시면 일적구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칸이 떨어져 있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한 칸이 떨어져 있으면서 여기 이제 두 칸째가 되겠죠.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변수가 발생할 겁니다. 여기서 그죠? 수공이 여기 있을 때는 기울기 이십이지만 요 이십을 토대로, 요 기울기 이십을 토대로 해서 기준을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날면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 설명드릴 테니까 보시면 이렇게 한 칸이 떨어지게 되면 대략적으로 보면 기울기가 이십오로 형성을 하게 됩니다. 여기 기준을 잡았을 때. 그리고 한, 한 칸 반이 떨어지게 되면 기울기가 대략 삼십 정도로 이렇게 진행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기울기 만약에 여기에 있게 되면 기울기 삼십오 정도, 그죠? 이런 식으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 칸 떨어질 때는 이십, 기울기가 오만큼 늘어나고 여기 한 칸 반일 때는 십, 그 다음에 저기 두 칸일 때는 십오 정도가 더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일적구 위치별 기울기 변동은 한 칸으로 이동 시에, 아래로 한 칸 이동 시에는 이십에다 오를 플러스 해주고요. 일 점 오 칸인 경우는 기울기 이십에 십 플러스, 두 칸인 경우는 기울기 이십에 십오 플러스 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이제 기울기가 변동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쓰리 쿠션의 도착 지점이 틀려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 보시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제 한 칸이 떨어졌을 때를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그럼 기울기를 이렇게 다지게 보면 여기가 이제 기울기 이십오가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할 때는 기울기 이십이니까 그럼 이십오로 형성이 됩니다. 한 칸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 위치에 도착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일출일몰 시스템에서 보면 기울기 이십인 경우에 여기가 사죠. 그죠? 아니, 여기가 영이죠. 참. 여기가 사고 여기가 이제 이, 여기가 영이었는데, 그러면 이제 영이었다 아까 이제 말씀드린 사가 나왔었죠. 근데 일적구 한 칸 떨어지게 되면 쿠션 오 포인트가, 쓰리 쿠션은 오 포인트가 증가한다고 돼 있죠. 결론적으로 요게 이렇게 해서 한 칸, 여기서 한 칸 정도 떨어지게 되면 이 오 포인트만큼 더 증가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요게 이제 보시면 요게 이제 팔분의 일 두께로 진행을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제 똑같이 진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그러면 요게 이제 움직이는 기울기가 어느 정도 움직이냐 보자면 요 정도로 해서 하나, 대략 오 포인트 정도 움직이게 됩니다. 팔분의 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하게 진행을 하게 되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우리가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으로 이렇게 보자 그러면 얘가 이십이고 이십오잖아요. 그럼 얘가 이십이 점 오가 되겠죠. 그게 이십 선에 맞습니다. 그러면 이십 선에 맞으면 이십이 점 오에서 이십은 이 점 오 정도가 이제 팔분의 일 두께로 진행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얘기인데, 여기서는 뭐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지, 이 공이 여기 있을 때 보면 최대한 사 정도 진행을 하게 되면 좀 회전량을 좀 더 줘야 된다고 그랬었죠. 그러니까 좀 더 부드럽게 치면 회전량이 좀 더 진행을 하게 된다 그러면 원래 이제 이 점, 이 점 오라고 파이브 얘기했지만 우리가 시스템에 보시면 삼십오와 이분의 시스템은 요거는 이제 맥시멈 시스템입니다. 이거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십오죠. 그럼 이십오하고 삼십오를 플러스하면 저게 육십이 됩니다. 그죠? 육십에서 이를 나니까 삼십. 그래서 이십오를 빼니까 여기가 이제 이십오가 되죠. 우리가 이제 삼십오 이분의 시스템은 여기 반이 오, 여기가 칠 점 오, 십오, 그 다음에 이십, 이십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오라는 숫자가 나오죠. 요 위치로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파이브앤하프 시스템하고 삼십오와 이분의 시스템은 보통 여기서부터 이렇게 진행을 했다면 이 점 오 포인트만큼 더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회전량이 더 증가됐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되면 오의 위치에 도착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구의, 수구의 기울기는 이렇게 진행을 하면 오, 오 포인트만, 저기 기울기 오만큼 진행이 되면서 이 쓰리쿠션은 오 포인트가 증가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된다, 이렇게 보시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는데 그럼 좀 더 내가 똑같은 위치로 코너로 도착하고 싶다 그럴 때는 여기다 조금 두께를 더 쓰면 되겠죠. 그러면 대략 한 팔분의 이 정도 두께를 쓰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얘기죠. 팔분의 이 정도 두께를 쓰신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뒤로 가게 되면 여기에 도착하지 않, 이 코너에서 이쪽으로 도착하죠. 장축 쪽으로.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치시면서 요거 이 일직선 올라가는 부분에 체크를 하셔야 돼요. 후퇴되지 않도록. 그래서 팔분의 이 두께 치더라도 여러분의 속도에 따라서 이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니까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코너로 진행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보시면 이제 일적구가 이제 두 칸 떨어져 있는 경우를 사례로 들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칸이 떨어지게 되면 기울기가 또 늘어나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기울기가 삼십오가 됩니다. 그죠? 삼십오가 되죠. 일적구가 조금만 더 내려오면 다시 이렇게 넓어져서 사십 정도 이룰 수도 있어요. 그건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삼십오에서 사십 정도를 형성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기준으로 삼십오를 형성한다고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선을 연결해 보면 여기서 이제 팔분의 일 두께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런 형상으로 여기 이만큼 올라갑니다. 이 두 개가 올라가죠. 그죠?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죠. 일적구가 여기 있게 되면 이 일출일몰 시스템에 의해서 사의 기준이지만 두 칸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쓰리 쿠션은 두 칸 떨어졌기 때문에 쓰리 쿠션은 십 포인트가 증가를 한다는 얘기죠. 코너로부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가 더 플러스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여기서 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시스템상으로 보자 이거죠. 그럼 파이브앤하프 시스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출발하는 걸로 보게 되죠. 이렇게 도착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자리가 파이브앤하프 시스템 기준으로 보면 이 자리가 이십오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십오. 십오를 빼니까 십의 위치에 도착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죠? 십의 위치에 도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파이브 앤 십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진행하면 되고, 그럼 삼십오와 이분의 시스템은 보통 회전량을 더 주게 되면, 해주게 되면 이 이 점 오만큼 더 늘어나게 됩니다. 늘어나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그래서 이게 기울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 뭐냐면 이 쓰리 팁을, 쓰리 팁을 좀 더 회전량을 주지 않아도 그냥 평상시에 쓰리 팁을 진행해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비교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는 기울기가 이제 십오로 형성이 되면서 쓰리, 쓰리 쿠션은 십 포인트가 증가한다. 이렇게 이제 제가 설명을 이제 드린 부분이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코너로 진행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 길이가 삼십오니까 일직선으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대략 한 팔분의 사 정도, 절반 두께 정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팔분의 사 정도 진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코너로 진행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이 떨어지는 그 떨어지는 범위에 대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도 여러분 스스로 아시게 되면 당구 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번에는 이제 한 칸 반 정도 떨어져 있을 때를 말씀드릴게요. 아까 두 칸일 때는 여기서, 여기서 쓰리쿠션이 반 칸, 반칸 정도 올라가고, 두 칸일 때는 이제 이 한 포인트가 올라간다고 돼 있었죠. 십 포인트가. 그러면 여기 이제 중간이니까 요 중간에 도착하겠죠. 한 칠 점 오 정도 위치에 도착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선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기울기가 삼십이 되는데, 이렇게 선을 연결해 보면 이런 식으로 여기서 팔분의 일 두께로 진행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칠 점 오 위치에 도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보다는 짧게 진행이 되고 여기 절반보다는 좀 길게 진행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게 되죠. 어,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으로 보게 되면 여기가 이제 이십이니까 여기가 이제 이십오, 그러니까 대략 한 이 포인트 차이니까 이십사로 보시면 되죠. 이건 한 십팔 정도. 그래서 이제 육이라고 이제 표시가 되는데, 육보다는 좀 저기 여기서는 이제 만약에 육이 나왔기 때문에 그건 평상시에 그 쓰리보다, 쓰리보다는 회전량을 좀 더 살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부드러운 자세로 진행을 하게 되면 칠 점 오 정도 위치에 도착을 한다는 얘기를 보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중간을 보라는 얘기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 코너로 진행되게끔 하고 싶다 할 때는 보시게 되면 수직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팔분의 한 삼 정도 두께로 진행해서 수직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셔야 됩니다. 좀 더 위, 이 뒤로 후퇴하면 안 돼요. 뒤로 후퇴하게 되면 여기에 도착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진행, 수직으로 진행되면 이런 식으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팔분의 삼 두께 치르면, 그래서 보시면 결론적으로 보면 공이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이렇게 보시면 이 길이가 늘어난 만큼 두께를 더 쓰게 되면 똑같은 위치에 도착을 한다. 이것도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수구의 기울기 약 십 포인트가 이동을 하게 되면 상쿠션은 칠 점 오 포인트가 증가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보시면, 예, 일적구가 이렇게 세 개가 놓였는데 요거는 전부 다 기울기 이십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면 이제 기울기 이십이 되겠죠. 이게 이제 길 이십으로 했을 때, 그러니까 위로 올라오죠. 여기는 한 칸, 여기는 두 칸 정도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게 보시면 돼요. 이럴 때는 이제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 여기에서 요거를 진행했을 때 보시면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코너로 도착을 한다고 이제 말씀드렸죠. 요게 바로 일출일몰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사죠. 사에서 영, 영. 그래서 사니까 이럴 때는 이제 뭐냐면 날면과 이 저기 막 일적과 가까우니까 최대한대로 부드럽게 치면서 팔분의 일 두께로 진행을 하셔야만 코너로 진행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을 때는 이제 과연 어떤 식으로 쓰리쿠션에 도착하냐 보면 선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기울어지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때 물론 팔분의 일 두께를 활용하시면 돼요. 팔분의 일 두께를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팔분의 일 두께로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코너에 도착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여기서 팔분의 일 두께로 진행을 했을 때, 진행했, 같은 이제 쓰리 팁입니다. 진행했을 때 여기 때 여기 있을 때는 전부 다 같은 방향으로 진행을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거 이제 우리가 이제 검, 이제 시스템으로 검증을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우선 이렇게 하나 선을 연결해 볼게요. 이 빨간 선으로 진행하게 되면 보통 이렇게 되면 한 보통 오 포인트 정도 진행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이십사 정도, 여기가 이제 이십사로 보시면 되겠죠. 일 쿠션. 그래서 제로에 진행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여기 있을 때는 이제 아주 부드럽게 회전량을 살리게 되면 좀 더 이렇게 올라갑니다. 한 이 점 오 포인트 정도 올라가게 돼 있어요. 여기서는 그냥 쓰리 팁으로 진행하시면서 이렇게 진행하시면 이렇게 도착을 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이렇게 진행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보통 보면 이십오, 삼십이니까 요 정도면 이십칠이 되겠죠. 그래서 이십칠에 일 쿠션 이십칠이니까 제로. 마찬가지로 팔분의 일 두께로 진행하게 되면 코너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경우에는 여기에서 만약에 일적구에서 이렇게 변동이 되게 되면 기울기가 증가하기 때문에 여기 쓰리쿠션의 변동이 오지만 일 쿠션 자리에서 일 쿠션 자리 이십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사실상은 팔분의 일 두께로 진행을 하게 되면 똑같은 위치에 도착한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걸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당구 칠 때 보면 기울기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기울기 이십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 시스템을 분석해 봤는데요. 이 기준을 알면 당구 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